네, 산신령입니다. 위에 어저께 거기 이제 발견한 거기를 올라왔는데 뭐 위장이 완벽하게 돼 있죠. 자, 보시면 이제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제법 자랐습니다. 자랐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어저께는 땅 속에 있었고 지금 이제 위 지상부로 올라오기 시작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3일 정도 지나면은 갓이 펴집니다. 네, 내일 지나고 그 다음날쯤 되면은 서서히 펴지기 시작해 가지고 이제 <clears throat> 계산품으로 되죠. 지금 따면 한 2등품 정도 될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송이가 어디에서 맨 처음에 시작을 했었냐. 여기서 약 1m 정도 위에 여기 죽은 소나무 있죠. 예. 죽은 소나무 있는데 옆에서 처음에 한두 개씩 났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5년 만에 거의 1m 정도 내려왔어요. 그리고 요 바위 옆에서 났었고 요 위에서도 났었고, 그래서 제가 여 밑으로 이렇게 낙엽을 쭉 긁었습니다. 여기 약간 계곡부기 때문에 골진대기 때문에 낙엽이 엄청나게 많이 쌓입니다. 쌓이는데 제가 낙엽을 긁었어요. 긁어가지고 작년에 좀 재미를 봤는데 올해는 기후 조건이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어저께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송이 원기라고 하죠. 어린 송이가 이제 땅속에서 처음에 발생을 해서 죽은 것 같습니다. 예, 다 살아남는 게 아니고 아마 좀 죽던지 뭐 이런 조금 쌀쌀해졌다가 뭐 다시 더워졌다가 그랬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조금씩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 보이죠? 보시면 속에 여기가 이제 갓 끝부분입니다. 따면은 뭐 2등쯤 되겠죠. 크기가 이제 6cm 정도 될 거고요. 자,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만 밭이 아니고 어저께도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요렇게 이제 둥근 형태를 띠면서 요 돌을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이제 약간 둥근 형태. 그러니까 처음에 최초 시작했던 데는 저 위쪽 좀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오는데, 원래는 요 중간에서도 제가 낙엽 긁으면서 썩은 걸 버린 적은 있습니다. 예. 늦가을에. 그 이제 송이가 날 수 있는 조건들을 한번 올해도 낙엽을 긁고 정리를 좀 해서 내년 좀 더 많이 날 수 있도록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안 따겠습니다. 안 따는데 묻어두고 가겠습니다. 어차피 뭐 다른 분들이 따드시면 뭐 할 수 없는 거고, 제가 먹을 수 있으면 감사하고, 그렇죠. 이제 성장의 속도를 보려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제 송이가 이제 땅속에서 올라왔을 때 며칠 되면 얼마나 크고 뭐 이런 내용들을 한번 보려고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죽은 소나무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요 소나무랑 그리고 요 소나무도 죽었죠. 이게 한 7, 8년 전에 이 지역에 간벌을 했어요. 간벌을 쭉 해가지고 군데군데 소나무들을 베어냈습니다. 여기 저 앞에 있는 썩어 있는 소나무, 저기 돌 위에 있는 썩어 있는 소나무 베어내 버렸어요. 그 나라에서 하는 사업으로 베냈는데, 그게 이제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는 여기 요 위쪽에 여기에서 송이가 났었습니다. 이렇게 줄지어서 났는데 지금은 거긴 안 나고 내려간 것 같아요. 작년에 이 소나무 등걸 밑에서 아주 1등 아주 큰 대물 송이를 하나를 딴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아마 저 위에서 한 1.5m 정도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유난히. 근데 여기는 뭐 소나무가 없어서 지금 현재로는 뿌리가 어디 뻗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 소나무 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소나무 뿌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그렇게 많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원래는 이제 여기 이렇게 났었다는 얘기죠. 이렇게 났었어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또 여기서 또 납니다. 요 나무 밑에. 그러니까 송이는 돌멩이 옆이든지 나무 옆이든지 풀 옆이든지 변수가 있는 곳에 납니다. 작년에 여기 났었거든요. 아마 올해는 약간 위쪽으로 올라갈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생전 날 것 같지 않던 뭐 이런 풀 옆에, 풀 밑에 완전 바위거든요. 이런 데서 납니다. 이런 데서 보자. 이런 데서 나거든요. 하여튼 여기는 뭐 가끔 얻어 걸리는 거니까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밭이 꽤 큽니다. 꽤 큰데 많이 안 나요. 그리고 요 부분, 자, 여기서도 나는데 원래 이 균환이 어디서 시작했느냐? 저기 바위 밑에서 시작했습니다. 바위 밑에서, 동굴 속에서 시작해서 첫 번째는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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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요런데, 요런데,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밑에까지 내려왔어요. 틀림없이 올해는 요 바위 옆으로 이렇게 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돌멩이 위에 이게 뭐라고 그러냐? 이거 저기 뭐라 그럽니까? 솔버섯이라고 하죠. 솔버섯이 많이 있는데 여기 위에도 납니다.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요. 여기 그냥 그 삽으로 퍼면 아마 흙이 드러날 거예요. 근데 여기서도 납니다. 나는데 여기는 작은 게 나요. 그리고 그리고 이건 또 새로 생긴 균환인 것 같아요. 원래는 건너편에 저기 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쪽으로 지금 옮겨온 것 같아요. 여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납니다. 나고 아마 저쪽으로 점점 점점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저쪽으로, 왼쪽으로 진행할 것 같고, 솔버섯이 났다는 거는 송이버섯 나는 자리에 가면은 이제 비가 좀 오고 그러면 솔버섯이 많이 나죠. 요 버섯은 납니다. 다른 버섯은 안 나도 이 버섯은 나더라고요. 이 버섯만. 아무튼 이 버섯 나고요. 그리고 여기 위에 이제 요 계곡부에 여기 다 나요. 많이는 안 나고 몇 개 납니다. 한두 개, 두세 개. 네, 요 밑에 지금 낙엽 있는 요 부분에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기 풀 있는데 여기는 조금 커야지 보이더라고요. 낙엽이 좀 두꺼워요. 제가 이거 끌어낼까도 생각을 했는데 길이라서 안 끌어냅니다, 거기는. 그리고 이 작은 소나무, 진짜 작거든요. 이게 나이는 많아요. 한 20, 30년 됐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주위에도 이렇게 납니다. 이렇게 나고 요 위에 이런 데도 납니다. 한두 개 납니다. 근데 여기는 조건이 맞아야 돼요. 굉장히 비가 많이 오든지 그런 조건이 돼야 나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요 바위 있죠? 요 돌 밑에 납니다. 돌 밑에. 돌 밑에 나고. 그러니까 이 균환이 원래는 저 아래쪽 저기서 시작했어요. 점점 점점 올라와서 요 등을 타고 요 나무 밑에 나다가 저쪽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죠. 균환의 이게 진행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송이를 안 밟고 다닐 수 있어요. 그리고 몇 발 안 됩니다. 자, 요 큰 바위를 중심으로 이 바위를 둘레를 이렇게 둘러서 송이가 또 납니다. 여기서 나고요. 저 밑에 저기서 납니다. 그리고 저 위에서도 나고요. 저 위에서. 그리고 작년에 이제 우연하게 여기에 송이가 하나 났더라고요. 여기에 났는데 요거를 제가 발견을 하고 낙엽을 긁어버렸어요. 긁어서 지금 돌멩이 나와 있죠. 아마 요 가쪽으로 이렇게 나든지 아니면 저쪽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왼쪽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제가 있는 쪽 오른쪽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제가 여기 송이밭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 또 와서 시간이 되면 와서 송이의 자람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내일 뵐게요. 산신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